자, 38번 갈게. 38번. 주제가 뭐야 이게? 마찰의 정의, 앞부분 정의. 마찰이 우리 삶에 미치는 유용성, 좋은 점. 됐어? 이거 알고 가야 돼. 자, 밑에 단어들 보고 갑니다. 시작. 마찰의 정의가 나올 거야. 마찰이라고 하는 것은 힘이야. 두 표면의 사이의 힘. 어떤 거? 자, 이거 봐. 요렇게 미끄러지려고 하고, try to, 미끄러지려고 하는, 미끄러지고 있고, 지금 진행. 됐어? 지려고, 미래. 됐지? 엇갈려서, 대각선이니까 서로 엇갈려서. 이렇게 해석이 됐어, 지금. 됐지? 자, 예를 들어서, 뭔 말인지 알겠지? 마찰을 맞잖아. 자, 예를 들어서, 이거 지금 뭐야? 전반부 정의에 대해서 나오고 있다고. 자, 예를 들어, 네가 있잖아. 책을 push 밀어. 어디에? 그러니까 마루를 따라서 밀어. 그럼 어떻게 돼? 마찰이 생길 거 아니야. 자, 중요하다, 이거. 자, 표시. 표시 오형식이야. 오형식. 요렇게. 됐지? 오형식. 그래서 이게, 이것이 뭐야? 그쵸? 어렵게 만들어. 됐지? 뭐 하려고? 책을 밀려고 하는 거. 그치? 어렵게. 자, 목적보 오형식이니까 목적보. 그래서 형용사. 항상 부사는 안 돼. 부사. 이거 맨날 나와. 맨날, 맨날. 지긋지긋해. 부사 안 된다고요. 됐습니까? 됐지? 책 예시 하나 들었어. 자, 이제 마찰이라고 하는 건 늘 작용합니다. 방향으로, 방향이야. 자, 별표. 반대. 같은 방. 요거 이제 뭘로 바꾸겠어, 이제. 뭘로? same 같은 걸로 바꿔놓겠지. 어휘추로. 이거 아니라고. 방향의 반대. In which 별표. 그렇죠. 완벽. 얘기했잖아, 내가. 자, 주어 있어. 끝에 오는 게, 그쵸? 동사 성분, 얘가 자동사야. 그죠? 그래서 병렬이 됐고, 물체가 움직여. 그렇죠. try ing 병렬. 움직이려고 하는, 아까 앞에서 했잖아. 방향과 반대야. 됐어? 자, 요렇게 가려면 마찰은 이렇게, 그쵸? 엇갈려 일어나야 되니까 정의를 내리고 있어. 그니까, so. 그니까, 시작, 뭐야? As a result, 이런 거 외워야지. 이거라도 외워, 이 새끼야. 그쵸? U자야. Therefore. 이렇게. 또 뭐 있어? 그쵸? 만자, hence. 됐지? 그래서 마찰이란 늘, 그래서 마찰, 지금 뭐야? 대각 반대된다고. 그래서 뭔지 앞에가 원인이야. 그치? 그러니까 마찰을 어떻게? 이게 동사야. 움직이는 물체를 다운시켜줘. 그러니까 속도를 늦춰준다. 속도 느려. 자, 마찰의 정의.
됐지? 자, 이제 물질이란 말에 별표 치자. 자, 시작. 끊고 마찰. 자, 이거 참고로 있죠. 여기서 friction. 자, friction 하면 뜻이 바뀌어. 여기, 여기. 그러니까 그렇죠. 부분, 소량 이런 게 되는 거야. 그죠? 적다고. 양이 적다고. 소량. 알겠지? 요거. 자, 시작. 양은 의존. 왜 근주 알지? 얘가 주어야. 알겠어? 그 동사 s부터 항상 기본이 on. 자, 물체, 물질의 표면의 물체. 자, 별표, 암기. The the 이해했지 내가? 원래 rough. 그쵸, 거친이야 이게. 됐지? 이거를 ER the 더 거친. 자, 됐지? 명사니까 어떻게 돼? more를 붙인 거야. 자, more를 붙일 때 조심해. 표면이 거치면 거칠수록 그만큼 더 마찰이, 그쵸? 더 생긴단 말이야. 이해됐냐? 반듯한 것보다 마찰, 까끌까끌한 거, 거치면. 자, 지금 이 얘기 왜 나와야 되니? 물질이 나왔잖아. 그거에 대한 예시 한번 딱 때려줬어. 아니, 정리 한번. 자, also 다른 얘기 해야지. 이제는 뭐야? 자, 시작. 열. 자, 또한 열 얘기야. 그러면 이제 예시잖아. 우리 본문에 있었어. 네가 있잖아. 손을 함께 막 빨리 문질러. 그럼 뭐야? Warmer. 따뜻해. 그게 열을 의미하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묶고 다시 얘는 요렇게. 뭔 말인지 알지? 자, 시작. 물질 이렇게 묶고 된 거야. 얘는 이렇게 묶고 됐지? 자, 이 부분에서 뭐야? 그래서니까 뭐야? 늦어져. 반대방으로 해서 속도가 늦어진 이유가 서로 반대로 가니까 원인을 찾으면 돼. 공부를 이렇게 해야 돼. 문법 하나씩 챙기고. 지금 굉장히 양이 많아, 너희들이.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깊지는 않을 거라고. 문법 하나 챙기고 여기. 됐지? 그러나 여기는 암기를 해야 돼. 암기할 것도 없어. The 더 비교급. 자, 이거 잠깐만 참고로 얘기할게. 자, 스펠링이 6개야. Beautiful 같은 거. 이렇게 알지? Beautiful. 이렇게 6개 이상. Spell 6개 이상. 그럼 뭐를 붙여 이렇게. 그리고 명사일 때도 뭘 붙여야 돼? More를 붙이는 거야 이렇게. 됐어? 짧으니까 더 지가 ER 붙였잖아. 그리고 요 명사는 언제나 뭐라고 그랬어? 성분이라니까. 됐지? 얘는 왜 형용사야? 여기 있었던 놈이 나 the the how처럼 나가는 거야 이렇게. 얘도 나가야 돼. 나갈 게 없지. 그러니까 이놈이 주어였어요. 알겠냐? 마찰이 생긴다. 더 많은 마찰이 생긴다고. 내가 만약에 이렇게 썼어. I have 쓰면 어떻게 될 거야? 명사니까 목적어가 되겠지 얘가. 더 많은 마찰을 가진다가 되고. 명사 조심해라고. 그러니까 아니지? Also잖아. 그럼 also는 항상 제일 많이 나와. 열 얘기. 그치? 자, 이제 봐. 자, 이제 이번에는 이제 일상생활 쓸모 있는 거 별표 빨리. 자, 마찰이는 이제 도움이 되는 거야. 이제 helpful이야, 이게. 그죠? Helpful. 알겠지? 도움이 되는. 왜냐하면, 자, 잘 봐요, 이제.
자, it가 뭘 가리켜? 마찰을 가리키잖아. 마찰. 이렇게 해서 마찰. 마찰은 또 뭐야? 자, 시작. 얘가 목적어야, 사실은. 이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래. 됐지? 내가 이거 지워볼게. 자, 미끄러진 걸 막아줘. 이해돼? 누가 미끄러져? 얘 의미상의 주어. 부정사는 for를 쓰지만, 이렇게 to부정사 쓰지만, 동명사는 목적어나 뭘 써요? 그쵸? 소유격을 쓴단 말이야. 됐지? 예방하다. 뭐를? 신발을 막아주는 게 아니지. 미끄러지는 걸 막아주지. 신발이 미끄러진 거. 됐지? 어떨 때? 우리가 걷고. 됐어? 걸을 때. 이제 요거 시험에 진짜 잘 나오겠네. 지금 원하는 게 다 있단 말이야. ing도 있고 s도 붙었고. 또 막아줘야. 멈추도. prevent 이렇게 막은 거야. 자, 타이어가 스키, 스키, 스키. 그렇죠? 미끄러진 걸 막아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시작. 줄 쳐야 돼. 이렇게 병렬이 된 거고. 됐지? 자, 요렇게 병렬이 된 거야. 자, 요렇게. 안 중요하냐, 이게? 암기도 해, 임마. 암기. 됐냐? 그러면 이제 지금 좋은 거 얘기 다 나온 거야. 이 얘기 왜 나오는지를 알았어야지. 여기서부터 출발했어. 자, 그러면 우리가 또 걸을 때 우리는요. between. 자, 이거 접지면. 신발의 접지면 사이. 그리고 땅, 접지면과 땅 사이. 이해됐어? 사이에 마찰이 야기되지. 됐지? 그러면 이제 분사 구문인 거야. 자, 작용한다고요. 자, 이거 잡아. Catch. 지표면을 딱 잡아. 됐지? Acting 해줘. 그리고 또, 그쵸? Acting 해줘. 그럼 얘는 또 어디야? 미끄러진 걸 막는 걸 작용하는 거야. 자, 여기 뭐가 필요해? To가 필요하지. 지금 뭔데요? 얘하고 얘하고 병렬이 된 거야, 이렇게. 자, 문법 맞네. 내용은 별거 없잖아. 내용 아무리 어려워도 선생님이 쉽게 쉽게 얘기하니까. 어디까지 정의야? 여기서부터 마찰의 정의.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 정의지만 여기까지 정의인데 여기서 또 물질 나왔고, 그렇죠? 왜 여기 이런 거 못 잡으면 안 되는 거야. 왜 늦어져? 반대로 가니까. 예시, 책 힘들어. 알겠어? 그치. 열 얘기, 손바닥 비빈 얘기 나오고 유용하다는 얘기 이어져야지. 됐지? 자, 갑니다. 그럼 가도 되지? 자, 이런 거 너무 쉽다. 여기서 그쵸? 자, 이런 거 줄쳐놔. 이거 상식이야. 이 사람들 너무 지겨우니까 맨날 안 했나 봐.
병렬. 됐지? 자, 여기 줄 안 쳐있네. 봐라, 나와있네. Make. 알겠어? This가 가리키는 거, 짤짤한 거. 서술형. 이것을 힘들게 만들어. 뭔데 이거는? 앞문장이야. 책을 미는 거. 어렵게 만들어. 내용상. Difficultly가 아니라고. 자, 왔다. 요것도 신경 써. 같은 방향 아니라고 그랬어. 밑줄 쳐 빨리. 본문에다 밑줄 치라고 아까 돼 있을 거야. In which 완벽. 됐지? 자, 이건 그런데 뭐를 움직이다 타동사로 간 게 아니야. 얘를 썼다는 얘기는 지금 완벽하다는 얘기거든. 그럼 얘는 자동사로 간 거야. 그러니까 동사라는 게 뒤에 뭐가 왔느냐에 따라서 뭐 자동사인지 안다고. 이 내용 중요하다고 했지 내가. 자, 이제 뭐야? 물질 얘기가 나오잖아. The be the be 나왔겠죠. 죽어도. 여기는 뭐가 돼야 돼. 됐지? 수동. 자, 그리고 마찰은 또한 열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 열. 이렇게. 됐지? 자, 예를 들어 나왔지, 이제. 알겠지? 이런 데서 if절에는 뭐 이렇게 있죠. If절의 내용 알지? 응? 미래 내용인지라 현재 문지르고 있냐? 아직 안 모르잖아. 니네 교과서 배웠잖아. 그래 여기는 will을 쓴단 말이야, 주절을. 내일 비 오면 그럼 현재 쓴다고 if나 그 시간절에서는 배웠을까? 1과인가 2과인가에서 YBM 배웠잖아. 자, 지금부터 이 단어 핵심이죠, 지금. 지금부터 유용하다 나오는데 여기서 문법이 장난이 아닌데 이 사람은 이렇게 짧게 갔지? 자, prevent. 됐지? 얘는요, 요렇게. 됐지? 어디서 또 요렇게. 됐지? 여기 또 이게 중요한 거. 빨리 밑줄 쳐. 공부해야 돼. 됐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마찰은 또 약이 된답니다. 된 거야. 그래서 분사 구문. 여기 또 병렬. 문법이 좀 약한데 어쩔 수 없어. 그쵸? 요렇게. 됐지? 문법 문제가 계속 나오는 건 아니잖아. 이해된 거야? 그치? 자, 간다. 그러면 이제 38이야. 잘 봐, 이런 거를. 그래야 정리가 되지. 자, 들어갈 자리에 넣어야지. So를 바꿔놓은 거 아니야? 아까? 마차, 아, so 있구나. 그래서, 그러므로, 외워서 하지 말라고. Also잖아. 열을 만들어. 그러면 그러나는 아니잖아. 이거 찾을 때 그러나류를 먼저 찾아내. 그러나, 그러나가 있잖아. 됐지? 됐어? 예시하고. 알겠어? 이거 그러므로가 아니잖아.
새끼들이. 됐지? 잠깐만. 그러므로야? 비비다가, 이거, 그쵸. 요, 잘못됐네. 썩을 놈 새끼들. 고쳐라. 그쵸. 예시잖아, 여기. 이렇게 고쳐요. 알겠지? 큰일 날 뻔했다. 고쳐라. 몇 번? 여기, 여기, 여기. 126번. 알겠어? 됐지? 딱 이렇게 나와야 돼. 그치? 선생님, 그 진행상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좀 하는 거야. 제목 뭐야? 마찰의 정의와, 자, 봐봐. 마찰이란 무엇인가와 유용한 거. 일상생활에 쓰이는 거. 우리 삶에서. 이런 거 좀 죽는다. 발생. 더 많은 마찰을 발생한 힘, 많은 힘을 위한 필요? 뭐 하는 거 아니지. 거친 표면 이건 내용일치다. 아니다. 맞지? 열. 손 비비는 거 나와야지. 이거 힌트야. 됐지? 자, 이건 뭐야? 물건 얘기야. 그쵸? 아까 그 뭐 있었어? 그쵸? 재료 얘기가 나오고, the 비 the 비. 됐지? 일상생활 useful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딱 잡으면 끝났잖아. 힘. 마찰의 힘은 이제 끝났어요. 유용한 거. 이제 끝으로 가야 되는데, 알겠냐? 책을 첫 부분이잖아. 힘들게 한다 나와야지. 이렇게 예측을 해야 돼. 어법상 틀린 거야. 다 됐니? Which. The 비 the 비, the 비 the 비, 더 비교급 여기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됐지? 자, 봐라. 현재 썼어. 이거 왜 나왔어? 미래를 현재 쓴다고. 자, 여기 나오잖아, 이거. 여기 아주 헷갈려. 그쵸? Stops가 됐잖아. 그래야 말이 되지. 해석을 하고 보라고. 됐냐? 일치하지 않는 거. 불리한 힘, 유리한 힘. 어휘는 줄어드냐? 마찰이? 표면이 거친데? 아니지. 그치? 자, 됐지? 38번 끝.